구루님들 namaste. 요가를 하다 보면 저 자세 뭐야? 요가 자세 맞아? 하는 순간이 있고, 요가를 하나도 모르는 사람이 이 자세를 보면 과연 뭐라고 생각할까? 하는 상상을 할 때가 있는데요. 이처럼 오늘은 세상에서 가장 이상하게 볼 수 있는 요가 자세 top 텐을 가져와 봤습니다. 십 위는 우카타 코나 아사나라고 요가 여신 포즈이다. 일단 다리를 좌우로 구십 도로 굽히는 순간 뭔가 이상한 느낌을 받을 것이며, 대칭으로 상체는 손들어 움직이면 쏜다 포즈까지 하고 있으니 생소할 것이다. 더군다나 포인트는 손바닥을 쫙 펴고 발가락으로만 서야 하는데 모든 동작이 생소한 동작의 모음집이라 이건 뭐지? 하는 동작이 될 것이다. 혹시 여기서 요가 여신의 모습이 보이시나요? 구 위는 하타요가의 공식 마지막 자세인데 카르나 피다 아사나라는 자세이다. 쟁기 자세에서 양 무릎으로 자신의 귀를 감싸는 자세인데 옆에서 보면 음... 조금 이상하게 보일 수 있는데 상상에 맡기겠다. 이 동작을 직접 해보면 내 무릎으로 귀를 감싸고 있는 느낌이 상당히 새롭고 이상할 텐데, 그래서 보이는 것도 동작을 하는 것도 이상한 느낌을 주는 자세이다. 팔 위는 자궁 속 태아의 모습을 하고 있다고 해서 지어진 가르바 핀다 아사나이다. 저렇게 다리 사이로 팔을 넣는 게 가능한가? 하는 생각이 드는데 또 손바닥으로는 꽃받침을 하고 있으니 엄청 힘들어 보이는데 또 귀여운 느낌이 들어서 이상한 자세 같다. 아쉬탕가에선 저렇게 하고 태아의 느낌으로 한 바퀴를 굴러야 하는데 참 묘하죠? 칠 위는 티티바 아사나라는 반딧불 자세인데 다리를 팔 옆으로 쫙 펴고 손으로만 버티다니 사람이 아닌 것 같은 느낌이 든다. 이게 대각선으로 뻗으면 뭔가 로켓 같은 느낌이 들고 정면으로 뻗으면 뭔가 총 같은 느낌이 들어서 어디론가 쏴질 것 같은 느낌이다. 어떻게 보면 어릴 때 뜀틀하는 느낌도 살짝 나는 것 같고요. 요 자세를 땅바닥으로 가져가면 쿠르마 아사나 거북이 자세가 되는데 이건 약간 요가 자세를 도장으로 찍어놓은 듯한 온몸이 땅에 붙어있는 듯한 착각을 하게 만드는 자세라서 육 위에 랭크되었다. top view로 보면 물 숫자 같기도 한 자세입니다. 오 위는 요가하는 사람들이 잠자는 자세라는 뜻을 가진 요가 니드라 아사나이다. 이름부터 요기들은 저렇게 잔다고? 저렇게 자면 안 불편한가? 하는 생각이 들게 하는 자세이며, 이 자세를 보면 이상하게 예전에 통아저씨가 생각나는 자세라서 더 이상한 느낌이 드는 것 같다. 사 위는 팔각자세라는 아스타 바크라 아사나라는 포즈인데 정면에서 보면 양 다리가 머리 옆쪽에 위치해 있어서 뭔가 기묘한 느낌이 들면서 계속 보다 보면 왠지 저렇게 앞쪽으로 걸어다니는 외계 종족이 있을 것 같다는 상상을 하게 만들어서 사 위에 넣었다. 상상은 자유입니다. 삼 위는 한쪽 무릎을 팔 뒤에 걸치고 다리를 뻗는 에카파다 갈라바 아사나이다. 이 자세를 보면 뭐지? 저 정강이가 어떻게 저기에 붙어있지? 하면서 마치 마술을 보는 듯한 느낌을 준다. 하늘을 나는 까마귀 포즈라는데 뭔가 나는 느낌이 드는 것 같기도 하고.
이 위는 우주의 파괴자라는 포즈인데 자세의 모습만 딱 봐도 이상하게 보이는데 뭔가 힘도 느껴지고 자세의 명칭처럼 약간 파격적이면서 뭔가 무서운 자세인 것 같아서 이 위에 랭크되었다. 대망의 일 위는 슈퍼 솔저 포즈인데 지금까지는 그래도 멋있다, 대충 어떻게 하는지 느낌이 왔는데 이건 뭐 딱 봐도 이상하지 않은가? 직관적으로 제일 이상한 느낌이다. 이 자세를 보면 어떻게 한 거지? 합성인가? 이런 혼란스러움을 주는 것 같고 요가를 오랫동안 하면서도 거의 본 적이 없는 자세라 더 신기한 것 같아서 일 위를 주었다. 봐도 봐도 이상하네요. 오늘은 가장 이상한 요가 자세 top 텐을 알아보았는데요. 세상엔 상상 이상으로 다양한 요가 자세들이 있죠. 여러분은 이 중에서 뭐가 가장 이상한 요가 자세인 것 같나요? 자유롭게 댓글로 알려주세요. 요가 할 수 있을 만큼 하면 됩니다. 오늘도 요가합시다.